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안우미린트리쉐이드 확정 분양가로 십 년 후에 가격 확정 분양가로 받을 수 있는 민간 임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 개요 보실게요. 공급 위치는 대전광역시 유성구 용계동 산 이십칠 다시 일 번지 일 원이고요. 규모는 천칠백오십사 세대, 타입은 팔십사부터 이백일 타입까지 있는데 민간 임대 부분은 팔십사 에이, 비, 씨, 디입니다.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육칠 대 일이고요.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예정입니다. 단지 배치도 보실게요. 팔십사 에이는 백팔십 세대인데 모든 동에 다 골고루 배치되어 있는데 대부분 남동향으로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팔십사 비는 하늘색으로 된 부분인데요. 대부분 남서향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팔십사 씨는 연두색 부분인데요. 대부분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팔십사 디는 갈색 부분인데요. 남동향과 남서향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동호 배치도 한번 보시면요. 전체적으로, 어, 삼 층 이상에서부터 탑층은 제외한 층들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나머지 동들도 보시면 삼 층 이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확정 분양가라는 것은 십 년을 사시다가 십 년 될 때 시세대로 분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정되어 있는 금액으로 십 년 후에 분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확정 분양가는 즉 임대보증금과 매매예약금을 납입한 다음에 십 년 후에 자기 집으로 등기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. 즉 우미린트리쉐이드 임대보증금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예를 들어서 매매예약금을 이억 오천을 내시면 확정 분양가 칠억으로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. 임대보증금 납부 조건을 보시면 임대보증금이 사억 오천이면 계약금 십 퍼센트 사천오백만 원, 일 차는 십육 퍼센트 칠천이백만 원, 이 차도 마찬가지로 삼 차까지 칠천이백만 원 세 번 납부하시고 입주 시에 사십이 퍼센트 일억 팔천구백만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. 이러한 금액은 발코니 확장, 그리고 현관 중문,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가 다 어, 설치가 되는 조건입니다. 매매 대금은 팔십사 에이 같은 경우는 육억 육천육백십만 원에서부터 칠억 이천삼백만 원까지이며 임대보증금 사억 오천에 이억 칠천삼백만 원 매매 예약금을 넣으시면 됩니다. 납입 조건은 아까 설명해 드렸고 임대보증금은 이렇게 되고요. 매매 예약금 납입 조건은 계약시 십 퍼센트, 중도금 십 퍼센트, 잔금 때 팔십 퍼센트, 입주 기-, 지정 기간 내에 납입하시면 되십니다. 팔십사 비는 육억 육천구백십만 원에서 칠억 이천육백만 원까지가 매매 대금이 되겠고요. 납입 조건은 아까 설명해 드린 바와 A타입하고 같습니다. 팔십사 씨는 육억 오천오백오십만 원에서부터 칠억 천백오십만 원까지 대-, 매매 대금이 되어 있습니다. 팔십사 디는 육억 사천칠백육십만 원에서부터 칠억 이백구십만 원까지 되어 있습니다. 확정 분양 매매 대금 다시 한번 각 타입마다 한 번 더 보시고요. 그리고 C와 D도 확정 분양가 한번 보시고요. 아까 설명드린 대로 납부 조건, 매매예약금 납부 조건 한 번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. 확정 분양가로 예약하신 분들은 입주 시와 이 년마다 재계약하실 때에 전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참고하세요. 그리고 좋아요, 구독해 주실 거죠? 행복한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